자, 우선 들어볼게요.
병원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골드라고 하고요.
아, 잘못했어. 아까 나도
저는 이제 일단 힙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괜찮다.
신비 언니 때문에 이제 여기 굿샷 오게 됐는데요. 저도 이제 성격이 약간 내성적이다 보니까
랩 한번 해줘. 랩.
If I fall two times, I come back on my third.
내성적 맞다. 딱 내성적이네.
좀 약간 선배님들 뵈면 이제 가서 인사도 하고 싶고 하는데 약간 좀 혼자서
하지 마.
좀 인사를 못 드리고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좀. 앞으로는 조금 제가 좀 적극적으로 이제 선배님들 찾아뵈면서 인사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왜냐면 좀 이렇게 자주 만나 보면은 좀 가서 이렇게 하겠는데 너무 1년에 한 번 막 이렇게 보니까 솔직히 약간 되게 어색해요. 네, 되게 어색해요. 그래서 꼭 이런 행사가 아니더라도 서울에서 좀 모임을 같이 가져서 좀 뵈면은 더 교류가 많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예.
좋아요, 좋아요.
한번 네, 앞으로 좀 열심히. 그리고 골프를 제가 굿샷인데 <laughs> 골프를 아직도 많이 못 치는데
굿샷이 안 돼?
굿샷이 안 돼.
네, 굿샷이 잘 안 돼요.
No good shot, no good shot.
더 열심히 연습해서 네, 누가 되지 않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드 기억해 주시고 굿샷 파이팅이요.
박수!
막내.
아, 여기까지만 하고 내줄게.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오빠만 조용히 하면 되죠.
근데 39이면 나이 많네. 조용히 하라고 새끼야. 죄송합니다.
오케이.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아, 39.
Let me see
노래하는데
패티시 아니야, 패티시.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누가 해줘?
그건 알아들었어. 누가 해줘?
저는 이름은 황은혜고요.
은혜.
아니, 둘이 미쳤나 이것들이.
재즈 보컬리스트예요.
야, 이거 찍어. 야, 지금 야,
그건 아니야. 빨리 빼.
더 웃겨.
얘 빼, 얘 빼. 그건 아니야. 그건 하면 안 돼.
보기야, 그건 하면 안 된대. 누나 그거 하면 안 된대.
하지 마.
안 들어갔어요.
타겟은 겨드랑이야.
겨드랑이야.
근데
그런 거 하면 너 엄마한테 혼나.
그래, 안 들어갔어.
아니 근데 지금 미안한 거는 준호 오빠도 미안해. 준호 오빠 어떻게 하는지 누우니까 이걸 이렇게 들고 있어. 야, 그러니까 남들 같으면 딱 이러는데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더라고.
야, 아까 본게 이거 찍은 거는 이따 보내줘.
재즈.
12년차 하면서 이제 공연만 매일매일 뭐 1년에 뭐 400회 정도 있어요.
와,
진짜로?
그리고 CTS 기독교 라디오에서 라디오를 지금 황은혜 두비두바비로 10년째.
아, 진짜로?
진짜로?
네. CTS 방송국에서.
아, 라디오로 몇 시?
지금 목요일 저녁 8시 반.
목요일 저녁 8시 반.
진짜로?
아, 우리 굿샷을 목요일날 잡아야 돼.
데미안 선배랑
저는 재즈 CCM에
은혜 받은 사람 맞아? 은혜 받은 사람. 아니, 왜냐면 CTS니까. 똥방송만 들어가지고.
근데 언니는 제가 19살 때 그 나이트에서
클럽아이. 클럽아이.
그러면 은혜는 음대를 나온 거야?
부킹했어 그렇게?
실용음악 나왔어.
나이트는 경인이야.
어르신 나한테 오빠라고
백석. 대학원은?
79라 그랬어.
백석 예술대학교 백석대학교 백석대학원.
안 된다고 지금?
왜냐면 기독교 학교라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멘. 백석이
잠깐만, 잠깐만. 죄송한데 여기 서울예대 나온 분.
서울예대는 없어요. 서울예대 나온 분은 여기 현민이.
아, 진짜?
근데 제가 그 골프를 치기 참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오늘도 처음 느꼈는데 오늘 이제 회장님들 세 분이랑 저랑 이렇게 쳤는데 골프를 안 쳤으면 이런 분들을 내가 어디서 만나지? 그러니까 우리 접점이 없잖아요. 근데 또 내가 골프 아, 그런가?
사무실에서 만나면 될 텐데 왜?
아, 대원 참.
또 골프 안 쳤으면 제가 이 팀으로서 이렇게 좋은 멋진 언니 오빠들 선배님들 만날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네,
어제 그 말을 하더라고.
아, 정말?
진짜요. 네. 네,
안 멋진 애들이 몇 명 있긴 한데.
내가 봤을 때 오빠만 조용히 하면 될 것 같아.
야, 너 지금 조금 마이너스 했어.
괜찮아, 괜찮아. 은혜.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작년에 결혼하고 연습.
작년이랑?
네, 작년에.
작년에.
네, 집이 인천으로 이사 가는 바람에 연습을 사실 진짜 못했어요.
아, 결혼했구나.
작년에.
형, 안 되겠다.
아니, 근데 작년에 결혼했다고.
작년에.
은혜 얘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전체 사기 너무 힘든 거야.
자, 이제 마무리.
네, 저도 열심히 해가지고 또 우리 굿샷에 좀 이렇게 상도 받고 막 굿샷에서 상 받고 막 이런 참여도 하고 싶고 앞으로도 언니들한테 잘하는 동생이 되겠습니다.
아. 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겠네. 야, 재훈이는 몇 년생이지? 아니, 잠깐만. 야, 너가 몇 년생이지?
저 74년생이에요.
야, 74년 우리 없었지?
입장 여기.
아, 그렇구나. 야, 지금 너 할 차례야.
아니, 형님 그냥 이렇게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실래요?
아니야, 지금 누군지.
자, 이렇게 하고 마무리.
야!
오케이, 됐어.
은혜 찍지 말고 여기 찍으라고.
아,
은혜 씨예요?
은혜야, 네가 너무 이뻐.
깔 뻔했어. 와이프 이름이 은혜.
아, 결혼했다면서. 그러면 남편이
여기서만큼 은혜를 안 들을 줄 알았더니 정말 은혜로우십니다. 네. 저기시잖아요. 저기.
재즈 재즈 재즈.
재즈 재즈. 재즈. 어, 괜찮아.
재즈.
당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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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구.
야, 빨리 끝내자.
안녕하십니까. 신인 배우 조재윤입니다. 저는 신비주의가 있어서 신비를 따라왔는데 정말 쌈마이를 만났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세렝게티.
아야.
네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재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죄송합니다.